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네, 잘 지냈습니다.
일주일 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아, 저는 연습도 하고, 근데 또 회사에서 정치부장이다 보니까 요즘에 정국이 좀 불안해가지고 제 샷도 좀 불안해진 것 같아요.
네. 네. 바쁘시죠? 음, 어, 네.
프로님을 뵌 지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그 불안해진 샷을 한번 잡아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때 드라이버 그렇게 레슨 받으시고 연습은 많이 하셨어요?
아, 별로 못, 하지는 못했는데 이게 들쭉날쭉 하니까 역시 그 실력이 아주 모자란다는 거를 체감하고 있죠.
네. 네.
네.
아, 한번 볼까요? 얼마나 바뀌셨는지? 어느 정도만?
아니, 바, 바로 하면 되나요? 아, 네.
네네네네. 한번 몸 풀고, 네, 드라이버 몇 개 보고, 네네.
드라이버로? 어. 몸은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아, 이게 카메라만 돌면은 잘 맞던 게.
오, good shot. 오, 그래도 예전보다 조금
어, 놀라운, 저, 제가 놀랬는데요, 제가?
좋아지셨는데요?
어, 이게 기계가, 이거 좀 새로운 기계가 들어왔나?
어드레스도?
<laughs>
요 연습을 조금 더 해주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아, 저번에는 어, 앞에를 피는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치셨을 때 보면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당겨지는 샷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피면 비거리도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어디를 피는 거예요?
이 왼쪽을, 어, 왼쪽을 자꾸 이렇게 당겨지시니까 요거를 조금 더 펴서 팔로스루를 조금 더 길게 빼면 거리도 좀 많이 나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칠 때 이제 오른발도 좀 잡는 연습 하셨으니까 하면서 약간 반스윙 하듯이 와서 약간 이런 식으로 뿌려주세요. 칠 때 이렇게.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을 치실 때 이렇게 오른발도 띄어지면서 약간 역피봇이 이렇게 됐었어요. 이런 식으로 갔다가 내려올 때 이렇게 반대로 내려왔는데 이제 그걸 잡으려고 하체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하체를 많이 잡아놓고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때리는 느낌으로 하시면 훨씬 더 하체도 잘 잡히고 뒤집히는 느낌도 잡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이언은 그러면 평소에 어떤 문제점이 있으셨나요?
어, 아이언은 채가 짧아가지고 좀 드라이버보다 편한 면은 있는데, 어, 필드에 가끔 나가서 치다 보면 어, 훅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페어웨이 중앙에서 쳐도 왼쪽으로 이렇게 오비가 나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고민이에요.
네. 음, 음. 네. 약간, 어, 그럼 많이, 많이 돌려치셨겠네요, 그러면.
네, 네, 네.
어, 일단은 그러면 칠 번 아이언부터 보고, 치시는 거 보고 난 다음에 교정 들어가겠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네, 네. 생각보다 잘 맞은 편이네요. 평균 이상으로 맞은 편이네요.
<laughs> 지금 눈치 보셔.
이게, 이게 처음에 못 쳐야 이게 그 스토리가 될 텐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많이 좋아지셨네요. 드라이버 교정하면서 다리 잡으니까 조금 아이언도 좋아졌네요.
프로님 덕입니다. 예. 이게
오, 이제 그래도 똑바로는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이런 적은 별로 없었는데.
아, 이 정도도 안 나오나요? 음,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드라이버랑 같은 증상이에요. 뒤집어지는 거. 그래서 오늘 요것도 같이 드라이버랑 같은 연, 그러니까 드라이버가 그렇게 뒤집어진 이유가 일단 스윙 자체에서 교정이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아, 네네.
뒤집히는 동작을.
네.
그래서 오늘은 아이언으로 그 동작을 좀 잡아볼게요.
네, 네네.
그거 하면서 앞에 로테이션이 좀 찌그러져서 팔로스루가 잘 안 되시는 편이라서 그것도 같이 잡는 연습을 두 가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 아, 네. 예, 예, 예.
네. 자, 어드레스 잡아볼게요. 일단 저번에 드라이버 칠 때 잡아놓고 왔다 갔다 하는 연습했던 거 기억나시죠?
아, 그, 예, 예, 예.
살짝, 체중 이동 살짝. 네, 그 정도 느낌으로 오른발을 좀 잡아놓고 연습을 좀 해볼게요.
네네.
네, 일단 반스윙 느낌으로만 해서 하프스윙, 하프스윙이요.
공을 치라는 거죠?
하프스윙, 공 치고 하프스윙까지만. 네, 자, 잘하셨어요. 다시 몇 개만 더 볼게요.
아, 네.
발 잡아놓고 많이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돼요. 드라이버, 네, 조금만 덜 쓴다는 느낌.
허리를 쓰지 말고요. 아, 예.
네. 음, 자, 그리고 어드레스 잡아볼게요. 그립이 지금도 조금 문제인 게, 그립 잡으실 때 보면, 어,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야 되나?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잡을 때 보면, 자, 아직도 보면 너무 이렇게 뒤로 들어가는데 좀 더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어, 예. 어, 예.
나머지 세 손가락 내려주시고, 이렇게 잡아놓고 다시 쳐볼게요.
예, 예, 예.
네.
의도적으로 옆으로 하려고 하는데, 좀 치다 보면 슬금슬금 와요.
네. 뒤로 들어갔어요. 그것도 그렇고 어, 한다고 하는데 좀 뒤로 가는 경향도 좀 있으세요. 음, 잡아볼게요. 너무 옆으로 가려고 하지 말고 옆에 여기 네, 좀 당겨서 당겨서 엄지 검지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힘 좀 빼주세요.
예, 예. 예,
힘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예.
네, 이렇게 팔 펴보세요. 약간 들어 올리고 이렇게. 음. 자, 그 동작을 같이 하면서 자, 어드레스 잡아볼게요. 자, 어드레스해서 네, 옆으로 잡아주시고 공 내려놓고 공 내려놓고 공 칠 때 지금 보면 앞에 팔로스루가 찌그러지는 이유가 자꾸 로테이션이 제대로 된 로테이션이 안 나오고 그냥 헤드 페이스를 그대로 밀으려고 하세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옆에서 이렇게 다 찌그러지고 있거든요, 이쪽이.
어,
그래서 거리가 안 나가는 이유도 있고 뒤집히는 이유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요 앞에서 배꼽 앞에서 헤드가 이렇게 나가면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그럼 어떻게?
네.
아,
여기서 또 그렇다고 임팩하고 나서 바로 확 돌아가는 게 아니라 완만하게 돌아왔다가 그대로 맞고 나서 천천히 천천히 나가면서 살짝 돌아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근데 조금 어려우시니까 배꼽 앞에서, 이제 회원님 배꼽 앞에서 이 클럽 끝이 헤드가 돌아간다는 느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음.
배꼽 앞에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느낌.
아, 돌아간다. 의도적으로 손을 돌려야 되나요?
그쵸. 의도적으로 좀 돌려주세요.
아,
그래서 이때 쓰이는 힘이 왼손 전완근이 될 수도 있고 오른손 약간 어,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이 약간 도와줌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그거는 같이 하면서 같이 의도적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아, 예.
다시 쳐볼게요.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되는 점이 어, 임팩하고 나서 바로 확 돌려버리시면 안 되고 천천히 백스윙 갔다가 천천히 맞고 나서 나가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어, 다시 해볼게요. 어. 배꼽 앞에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등 펴주시고 네, 네. 자, 잘하셨어요. 조금 더, 더 의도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더 과하게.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요. 지금은 약간 맞고 나서 바로 그냥 돌리는 느낌이었다면, 자, 천천히 열렸다가 천천히 맞고 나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확 돌리지 마시고, 어, 맞고 나서 천천히 돌아간다는 느낌. 자, 여기서 공 칠 때 어드레스 잡아볼게요. 그리고 약간 뒤집히잖아요.
옆으로.
뒤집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공이 맞고 나서 헤드가 바로 공중으로 팡 뜨는 이유인데, 여기서 공을 때리고 난 다음에 지면에 약간 헤드가 한 삼, 어, 한 십 센티미터는 붙어서 간다는 느낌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게 좋아요.
예, 예.
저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을 치고 난 다음에 헤드가 팡 떠버리거든요.
아, 네. 예, 예,
공중 쪽으로. 그러면서 이렇게 뒤집어지는 샷이 많이 나오신단 말이에요.
예.
근데 요거를 좀 잡으려면 공이 맞고 나서 헤드가 조금 더 바닥 지면과 붙어서 나간 다음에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아, 아, 네.
그래서 지금 해주실 게 두 가지예요. 자, 공 칠 때 의도적으로 좀 더 배꼽 앞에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연습 해주셔야 되고, 그거 연습하면서 이 지면과 헤드가 많이 떨어지지 않게 다닌다는 느낌으로 공 맞고 나서 그 두 가지 한번 같이 해볼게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응.
네, 좀 어려우셔도. 근데 자, 여기서 안 뒤집힐, 자, 뒤집히는 이유가 계속 헤드를 계속 그대로 그 면을 가지고 가면 당연히 뒤집힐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네. 요걸 안 뒤집으려면 헤드가 돌아가야 안 뒤집혀요. 헤드가 이렇게 맞고 돌아가야 안 뒤집히는데 계속 헤드 페이스가 계속 정면을 보면서 계속 가면 당연히 뒤집혀야 돼요. 그래서 요걸 빨리 로테이션을, 근데 모양이, 네, 과학적인 거니까 골프는.
그런 생각 안 해봤는데 또 그러네요. 듣고 보니까.
여기 와서 이 회전을 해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피니쉬가 잡혀야 되는데 계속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헤드를 빨리 여기선 열려있던 헤드를 공 맞고는 여기서는 닫아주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의도적으로 지금 안 되는 동작이니까 의도적으로 왼손 전완근하고 오른손 돌려잡는 느낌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뒤집히는 동작을 잡으시려면 일단 로테이션, 그러니까 아까 했던 배꼽 앞에서 헤드 돌리는 동작, 그리고 지면과 헤드가 좀 더 낮게 낮게 돌아가는, 낮게 낮게 어, 빠지는 느낌으로 치시는 느낌으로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네, 네. 네. 손을 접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손을 잡는다는 느낌보다는 어, 오히려 이 연습을 하실 때는 왼손으로 비틀어 주시는 게 좋아요.
손목을 비튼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놨을 때 왼손이 이렇게 백스윙 갔다가 이 전완근이 이렇게 천천히 돌아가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왜 그, 어, 물수제비 뜰 때 이렇게 뒤집으면서 뜨잖아요.
상당히. 예. 예, 예, 예. 아, 네네.
그 느낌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왼손을, 왼손을 오히려 어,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집에서도 혼자 연습하실 때 이렇게 왼손이 이렇게 뒤집어졌다가 돌아가는 느낌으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까지 이렇게 돌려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